강규철은 늘 그렇듯 정갈하게 다림질된 셔츠를 입고 아침 식탁에 앉아 두 사람 사위 기찬과 여동생 미란을 번갈아 본다. 식탁 위로 흘러나오는 클래식 음악과는 달리 가족 사이엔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 이젠 나도 좀 내려놓을까 싶다. 내가 없어도 든든하겠더구나. 순간 미란과 기찬은 포크질을 멈춘다. 기찬은 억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회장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직은 양강체제 생각해봤다. 규철은 천천히 커피잔을 들어 입술을 적신다. 미란이 내가 영업을 맡고 기찬이는 기획을 총괄하는 거야. 우리 집안일은 역시 가족이 해야 안정적이지 않겠냐. 기찬의 손에 쥔 포크가 미세하게 떨린다. 미란은 입꼬리를 올리며 여유롭게 웃는다. 오빠, 그 말 정말이야? 그렇게만 된다면 나 더는 바랄 게 없어. 그러나 이 평온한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했다. 그날 오후 자영은 일부러 기찬을 사무실로 불렀다. 그녀의 얼굴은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말투엔 날이 서 있었다. 기찬 씨, 제인이한테 요즘 잘하죠? 그럼요. 어머니, 제인이 요즘 많이 힘들었잖아요. 제가 옆에서 잘 챙기고 있어요. 자영은 쓴웃음을 지으며 그를 바라본다. 사실 오늘 아침 제인이 핸드폰으로 이상한 사진이 하나 왔더라고요. 한 여자가 기찬 씨 옆에 있던데 누구더라, 그 여자? 기찬은 얼음처럼 굳는다. 하지만 곧 평정을 되찾고 웃으며 답한다. 아, 그건 오해입니다. 고객 접대 중에 우연히 찍힌 사진 같더라고요. 제가 바로 삭제했어요. 삭제했겠죠. 근데 기억하세요. 난 내 딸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 절대 가만 안 둬요. 기찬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회의실을 나선다. 뒤돌아서는 자영의 눈엔 복잡한 감정이 맺혀 있었다. 그 무렵 YL그룹 신입 디자이너 소개회의가 열렸다. 제인은 밝은 얼굴로 새 디자이너가 누구일지 기대에 차 있었지만 문이 열리고 나타난 사람을 보자 온몸이 얼어붙었다. 안녕하세요. 강세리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모든 사람의 시선이 강세리에게 쏠린다. 그녀는 당당하게 제인 옆에 앉는다. 기찬 역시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눈동자를 굴려 세리와 제인을 번갈아 바라본다. 그 눈빛엔 두려움과 당혹이 가득했다. 회의가 끝난 후 제인은 기찬을 끌고 복도 한켠으로 데려갔다. 왜 말을 안 했어? 세리가 여기서 일한다는 거. 이건 우연이 아니잖아. 기찬은 당황하며 변명했다. 나도 몰랐어. 진짜야. 나도 방금 알았어. 정말 그래? 그럼 세리한테 물어보자. 진짜 우연인지. 그 순간 세리가 다가왔다. 무슨 얘기들 해? 나 때문에 싸우는 건 아니지? 기찬은 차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두 여자를 번갈아 바라볼 뿐이었다. 밤 집으로 돌아온 제인은 피곤한 기색으로 침실 문을 열었다. 그런데 거기 그녀의 침대 위에 세리가 앉아 있었다. 어머, 왔네? 침대가 참 편하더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냥 누워봤어.
오늘은 기찬 오빠가 안 오나 보네? 세리 지금 미쳤어? 그 순간 문이 열리며 기찬이 들어온다. 상황을 본 그는 격노한다. 세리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당장 나와. 하지만 세리는 천천히 일어나 기찬에게 다가간다. 그리고 그의 입술에 키스한다. 그 충격적인 장면을 본 제인은 그대로 얼어붙는다. 이게 무슨 짓이야, 당신들. 기찬은 당황해 손으로 세리를 떼어내려 하지만 세리는 기어코 웃으며 한마디를 던진다. 강제인으로 살겠다고 했잖아. 오늘이 그 시작이야. 다음날 아침 YL그룹 회의실. 강규철은 미란과 기찬, 제인을 불러 회장실로 들어온다. 묵직한 분위기 속에서 그는 고개를 들어 기찬을 똑바로 쳐다본다. 기찬, 너 어제 어디 있었지? 기찬은 당황한 듯 말끝을 흐린다. 그게 집에 있었어요. 정확히 어디? 누구와? 기찬은 대답하지 못하고 그 침묵은 곧 다른 이들의 눈초리로 이어진다. 그때 규철은 미란에게 고개를 돌린다. 이사회 안건으로 미란을 대표이사로 추천하려고 한다. 이번 주 주총에서 발표할 생각이다. 기찬은 눈이 휘둥그레진다. 회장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도 가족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너 날 실망시키지 마라. 그 말 속에는 무엇인가 더 알고 있는 사람의 단호함이 배어있다.